와 상대 기인이 있네. 와 어, 상대방 원래 카나비야 설마? 와우. 상대의 정글이 카나비가 아니라 다행이다. 나이스 랭가잘 크는 거 좋다 개인의 라이즈가 크기 전에 끝내 빨리 음. 바텀도 이겨줄게 아 방금 화방 긁었어요 됐는데 아뭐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앞으로 오랜만에 해서 좀 타워 맞아주는 디테일 어떤데 타워를 안 맞아주면 이게 탕진치가 풀을 써야 되는 안 좋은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이간용으로 생각이에안될것 같아요. 액시온 비전 마법사로 아펠이 공쓰면 아펠은 궁극기로 데미지도 더 주고 피흡도 더 됨. 액시온 비전 마법사는 아펠을 위한 거구 그냥 무난하게 좋아, 앞에. 징수는 돈이 좀 애매해서, 헛날밖에 살게 없다 싶을 때 가고, 방금 전 BF 나오면 그냥 안 가버리. 무난 가면 나쁘지 않게 다 들어오는 점이잖아. 아탕개치이 부풀 안 써야 되는데 또탕개치가 먹을 애가 많아가지고 풀을 써버렸다 <laughs> 아 뭔가 하고 싶은 거 하니까 이기네. 앞에 솔직히 막 그렇게 좋은 메타는 아닌데 무조건 훅픽해야 되는데 알수 없다니까. 이기고 싶어서 좋은 거 하면 지고. 서폿이 챌린저라 다행이다. 일단 탄켄치한 거부터가 챌린저임. 트위치 한판 아까 요즘 트위치가 그렇게 좋던데 엑시움 비전 마법사 트위치가 되게 히트라고 되게 많이 하더라 궁극기 피해량이 많이 늘어나가지고 되게 많이 하더라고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챌린저 애들이 진짜 많이 하던데 약 파는게 아니라 은근 전적 보면 되게 많아요 이 판을 한 이유가 아이번도 방어막 있고 해서 나쁘지 않거든요 뭐 언제다 요즘 선징수에다가 루난 가는 트위치가 유행이니까 한번 가봅시다. 챌린저 애들 거좀 간전을 많이 해봤는데 트위치가 좀 좋아서 되게 많이 하니까 여러분들 트위치 한번 해보세요. 탱커만 많지 않으면 괜찮아서 트위치가 탱커가 많으면 좀 변수고 탱커가 한 마리까지 괜찮은데 막두세 마리 겹치면 좀 박스. 포를 루면 라인전을 이기지 못하는데 3렙부터는 괜찮을 것 같은데 초반에는 얘네가 더 세겠다. 트위치는 처음에 큐 찍는 게 좋습니다. 이 찍어봤자 딜교하는 트위치랑 많이 해주는 애들이 없어서 완전 티어가 나지면 이 찍어도 되긴 해요. 왜냐면 트위치한테 직공 맞으면서 딜교하는 별로 안 해줘가지고 저는 보통 그냥 이렇게 큐 찍고 큐가 상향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돼. 이 레벨, 방금 타군산을 찍었어야 되는데, 제가 타군산을 다른 데다 써거든요. 근데 나, 나쁘지 않던요. 상대방이 라인전 초반에 더세가지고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내가 더 이길 텐데? 와용력된거 좋나 오바다 풀쓸걸살 수도 있다 생각했어 풀이 너무 아까웠다 와 트위치 공데미지 많이 들어간다 추가로 70 들어갔네 엑시움 좋네 트위치는 공 계속 지속할 때마다 되나 보네 엑시움이 트 위치가 라크라나인 것같기데트 위치 장점이 더블 깔고, 방 것처럼 번갈아가면서 쳐가지고 스택만 쌓아놓으면 되는 게 너무 기분 좋다. 트 위치도 라인 뽑기 빠르면 참 좋아가지고 괜찮은 거같네 뭘쪼빨라뭘안 따라가지네? 원래 같으면 세대 쳐가지고 반피 까나였어야 되는데 반피를 못 갔다. 이거는 살짝 징수 나오기 전에 신발 먼저 사가지고 공속 좀 당기죠. 트위치 공속 있으면 좋아서. 아, 이거 내가 방어막을 너무 맛없게 켰다. 조금 더 맛있게 썼어야 되는데. 아니, 뭔버그인잘 모르겠네. 방금 몸판정이? 뭐, 튕겨나가는 느낌이라든가. 방 보셨어요? 이상하 <laughs> 토마가 같는민재혼좀 나자, 기다려봐거 아, 이거 풀 없어? 아, 니거나업소 아, 이거 풀업 아, 이걸풀 빼네? 아, 니 이거 풀 이거 열심히 살았다, 이 정도 맨하드만 쭉 뒤로 빼야지 헤헤, 4명 잡았다 일단 트위치는 킬 먹으면 좋아 엑시온 비전 마법사 때문에 궁극기 쿨 지금 40초밖에 안 남은 거 같은데, 그죠? 원래 이 정도로 안 남아야 되는데 궁극기 쿨이 27초나 감소했네 오로디 오로디 이럴라고 트위치 했지 아이번에 레나타 버프를 만들면 트위치가 아주 재밌거든 공 개빨리 찾는데 트위치 궁극기 유무 되게 중요해서 내뒤좀 봐줘 얘들아 어, 이거 나왔네? 개꿀이다. 다 죽어도, 다, 다안 죽네? 개꿀이다. <laughs> 근데 개꿀 인데이럴러 가면, 근데 이거 개꿀이다. <laughs> 방금 나 던진 건데, <laughs> 이게 이렇게 돼? <laughs> 어차피 이게 쿨타임이 지나면 없어지는 과인이라서. 이제가 조금 아프네요. 바이공, 맞아줄래 막. 바이가, 일단, 나만 모르줘야 근데, 레나타가 너무 맛이 없는데. 레나타 공을 막, 로 빼니까, 그냥 막 들어와. 이게, 레나타 공을 껄로 빼면 안 되는데. 아, 아깝다. 근데 게임이 진행 이후엔 거의 레나타가 서폿 유저도 아니네 14데스, 12데스 서폿 할 때마다 박는데